돈복 터지는 어떤 그 풍수품의 그 배치나 또 착용보다는 풍수 지도자인 그 우리의 그 돈복 터질 그 확고한 그런 의식의 정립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. 그런 마음에 그 더해졌을 때 그 풍수 방법이 그 빛이 날 것입니다. 풍수 효과도 우리를 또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잠들기 전에 그 희망하는 그 돈의 액수를 그 아라비아 숫자로 구체적으로 또 정확히 그 숫자로 기재를 해서요. 손바닥만한 그 하얀 종이에 그 숫자를 적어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종이를 펼친 채 여러분들 그 베개 밑에 그대로 그 두시게 되면 이때는 그 강력한 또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적인 돈복 터지는 그 의식이 되어줍니다. 이렇게 그 구체적인 금액을 그 적어주게 되면 재물의 기운이 더 명확한 방향을 잡게 됩니다. 돈복을 더 쉽게 끌어올 수 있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그 숫자가 등장이 되면 명확하고 또 구체적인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구체적인 그 돈복의 통로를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. 베개는 그 사람이 가장 오랜 시간 그 머무르는 그 공간이 바로 베개입니다. 그곳은 그 에너지가 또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베개 밑에 희망하는 그 돈의 액수, 목표로 삼은 그 돈의 액수를 정확히 그 기재한 이 종이를 두는 그 행위는 그 재물의 그 기운이 또 우리가 잠자는 그 수면 시간에도 그 활성화가 되고 또 아침까지 그 지속된다는 그런 상징성을 지니기 때문입니다. 베개 밑에 두는 그 돈의 액수는 그 금액에 대한 또 강력한 그 돈복의 연결을 만들어낼 것입니다. 잠들면서도 우리는 그 무의식적으로도 재물의 기운을 또 끌어오게 만들 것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 종이는 그 두 번 접어서 버려주시면 또 풍수 방법이 끝이 납니다. 재물운이 그 크게 그 집안으로 밤시간 동안 유입될 수 있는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멋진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돈복을 부르는 이런 그 풍수의식을 우리가 또 반복을 해서 또 해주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의 그 돈복은 더 한층 그 명확해집니다. 또 돈복을 부르는 그 기운이 또 하루 종일 또 지속이 되어서 재물운이 더욱 크게 그 유입이 됩니다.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주무시기 전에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